반갑습니다. 정아버지입니다. 자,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자, 또 새해를 맞아서 구독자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저 혼자서 앵그리 너구리. 자, 앵그리 너구리. 여기에 3배 사나워진 너구리라 해가지고 더 매워졌습니다. 예전에 제가 먹었었는데 더 매워졌다는데 얼마나 매운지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. 오늘은 제가 5봉에 도전합니다. 자, 라면을 끓이겠습니다. 자, 이제 라면이 다 끓었습니다. 이제 불을 끄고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일단 국물부터 한번. 이야, 이야, 이건 와, 국물. 이야, 국물 매콤하게 죽입니다. 오늘 땀 먹어 졸리겠는데요. 와, 오늘 땀을. 와. 야, 와, 와, 틈새 라면보다 더 매운 것 같습니다. 틈새 라면보다. 이야, 이거 이야, 매운 데가 진동을 합니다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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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와, 여름 같으면 죽었습니다. 겨울이라서 진짜 와, 이런 것 같으면 한번 먹겠습니다. 와, 땀부터 좀 닦고. 와, 땀이 이제 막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. 와, 자, 머리띠 좀 하겠습니다. 머리띠. 자, 와.
와.
자, 오늘 혼자서 농심 앵그리 너구리 5봉 오늘 완봉했습니다. 아, 오늘 3배 성난 너구리라는데 앞전에 먹었던 것보다 배로 맵습니다. 여기는. 그 틈새라면 매운 김치 정도 된다고 나름 생각이 됩니다. 하여튼 <clears throat> 맵다는 거. 요 추운 날 앵그리 너구리 한번 드셔보십시오. 땀이 흐릅니다. 자, 또 다음 시간에 더 맛있는 라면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